안녕하세요. 주식하는 맨꽁이 주꽁이입니다. 이번 영상은 삼성전자 리뷰 영상입니다. 첫 번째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저는 약 오만 육천 원대에 삼성전자를 매수하여 시야를 밝혀두었습니다. 제가 저점을 맞춘 것일까요? 많은 전문가들이 칠월에 기술적 반등이 있을 것이라는 예상을 했었습니다. 단지 잠깐의 기술적 반등으로 반짝하고 마는 것인지 그건 좀 더 시간을 두고 지켜봐야 알 것 같습니다. 최근 거래량이 줄면서 횡보를 하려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. 이 차트에 얼마나 많은 생각과 욕망들이 담겨 있는지, 그 생각과 욕망들이 앞으로 어떠, 어떠한 모습을 보여주려 하는지 좀 더 힘을 내서 육만 오천 원을 넘기를 희망해 봅니다. 주꽁이가 경제활동을 그만두고 자연으로 돌아가는 그날까지 다들 성공 투자하시길 바랍니다. 이 영상은 주식을 추천하거나 고-, 투자를 권유하는 영상이 아닙니다. 언제나 항상 투자에 대한 책임은 본인에게 있다는 것을 명심하시기 바라고 신중하고 성공적인 투자를 하시길 바랍니다. 이 영상은 주꽁이가 종목에 관심을 갖게 된 계기와 매입의 이유, 앞으로의 계획을 기록하는 영상입니다. 실패를 기록함으로써 실패를 줄이고자 함입니다. 여러분들은 실패보단 성공이 많기를 기원합니다. 감사합니다.